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물체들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물체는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물체의 위치에 따라서 위치 에너지도 가질 수 있죠. 그런데 만약 물체가 정지해 있고 위치 에너지가 없더라도 물체 에너지는 0이 되지 않습니다. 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운동 에너지나 위치 에너지가 없어도 물체 에너지는 0이 되지 않고 어떤 최소한의 값을 가지게 되는데, 이 값은 물체의 질량에 의한 에너지로 물체의 질량에 빛의 속도를 두 번 곱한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에너지는 항상 0보다 큰 양의 값을 가지게 돼 있죠. 그런데 물체 에너지가 0보다 작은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1920년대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죠. 슈뢰딩거가 전자의 상태에 대한 슈뢰딩거 방정식을 발표한 후 영국의 물리학자 폴 디랙이 슈뢰딩거 방정식과 특수상대성 이론을 합치려는 시도를 합니다. 디랙은 마침내 둘을 성공적으로 합쳐 디랙 방정식을 완성하죠. 여기서 디랙이 유도했던 에너지 공식을 한번 살펴봅시다. 에너지의 제곱에 관한 식인데 양변의 제곱근을 취해주면 에너지에 대한 식이 나오겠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제곱근을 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죠. 에너지가 양수인 건 당연한 이야기인데 에너지가 음수가 되는 일이 실제로 가능할까요? 만약 음의 에너지가 존재한다면 엄청난 재앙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전자를 예로 들면 빛을 흡수하면 에너지가 커져서 전자는 들뜬 상태가 되고 빛을 방출하면 그만큼 에너지가 낮아져서 더 안정해집니다. 그런데 음의 에너지 상태가 있다면 전자는 끝없이 빛을 방출하면서 더 낮은 에너지 상태로 내려가게 되고 우리 우주는 지금 같은 형태를 유지할 수 없게 되겠죠. 디랙은 음의 에너지가 존재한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여기에 디랙의 바다라는 독특한 가정을 세우게 됩니다. 음의 에너지 상태에는 이미 입자들이 꽉 차 있어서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어떤 물질이 양의 상태에서 음의 상태로 내려갈 수 없다는 거였죠. 이 가정에서 중요한 건 디랙의 바다에 있는 물질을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도 관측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디랙은 디랙의 바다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했지만 이 가정에 의해서 새로운 문제가 생깁니다. 물질이 양의 상태에서 음의 상태로 내려가는 건 막을 수 있었지만 음의 상태에서 양의 상태로 올라가는 건 막을 수 없었죠. 예를 들어 디랙의 바다에 있는 전자가 충분한 에너지의 빛을 흡수하면 양의 상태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양의 상태엔 전자가 갑자기 생겨나게 되고 디랙의 바다에는 구멍이 뚫리게 되겠죠. 우리는 디랙의 바다에 있는 물질을 관측할 수 없지만 디랙의 바다에 구멍이 생기게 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마이너스 전하로 꽉 차있던 곳에 구멍이 생기면 우리는 이곳에 플러스 전하의 입자가 있는 것처럼 관측하게 됩니다. 이 입자의 전하는 전자와 정반대지만 질량은 같기 때문에 이 입자를 양전자라고 부릅니다. 이 구멍이 바로 전자의 반입자가 되는 것이죠.
이 상황을 보기 쉽게 정리해봅시다. 빛이 날아와서 음의 상태에 있는 전자를 양의 상태로 올려주고 음의 상태엔 구멍이 뚫려서 양전자가 생깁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간단한 식으로 나타나지죠. 그리고 이렇게 음의 상태에 구멍이 뚫리게 되면 양의 상태에 있는 입자가 들어갈 공간이 생겨서 입자는 빛을 방출하고 빈 공간을 메꿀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이런 현상은 전자뿐만 아니라 모든 입자에 나타납니다. 다른 식으로 접근해보면 빛은 입자와 반입자를 만들 수 있고 입자와 반입자는 만나서 빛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지금까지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디랙 방정식에선 에너지가 음수값을 가질 수 있었죠. 여기서 디랙은 입자들이 음의 상태로 전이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음의 상태엔 입자들이 가득 차 있다는 가정을 세웠고, 음의 상태에 있던 입자가 에너지를 받아서 양의 상태로 전이하게 되면 음의 상태엔 구멍이 생기는데 이것이 바로 반입자입니다. 빛은 입자와 반입자 쌍을 만들 수 있고 입자와 반입자는 서로 만나서 빛으로 소멸될 수 있죠.